예.
아니, 저기, 저 안에, 뭐, 있나?
가운데로 갈까요?
아니야, 뭐, 똑같아, 똑같아.
아, 이쪽으로. 예.
앞, 앞에 온시디움, 향천.
얘는, 예, 이게, 예. 덴드로비움 저기 뭐야, 이게 꼬투리 맞춰 있네.
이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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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건 덴드로비움, 덴드로비움.
아, 얘가 지금 온시디움 향천이에요? 예, 예, 예.
온시디움, 뭐, 오돈토, 그런 거.
자, 여기 그 미니 타입 종류들 다양합니다. 아, 얘는 지금 밀토니아인가요? 어? 꽃이, 꽃이 붙었네.
네, 지금까지. 음.
어. 밀토니아 좀 파실 만한 게 좀 있으신가?
저쪽 있잖아요.
아, 있어요?
저 끝에 많고요.
아, 그러면은 제가 오늘 밀토니아를 좀 가져갈게요. 얘는
이거는 이제 세로지네, 어, 세로지네, 세로지네.
새로, 새로 지네?
응.
아, 아, 얘네, 얘네들도 지금, 어? 아유, 작은 애들이?
플레로탈리스,
어, 프로레?
플레로탈리스.
프로레탈리스? 어, 이런 것들도 지금 상품이, 아, 미니타 이거 부작해면 이쁘겠는데? 아, 얘는 품종이 뭐예요?
자, 플레로탈리스.
아, 프레티탈리스. 아, 쟤하고, 어, 어, 얘네들은 좀 가져갈 수 있겠다, 제가. 아, 얘는, 아, 바이칼라. 아, 여기도 바이칼라가 있군요.
많아가지고.
예,
우리 뭐, 파, 파피오 종류.
예. 아, 파표가, 아, 많은 품종들이, 자, 얘 다르고, 얘 다르고, 전부 이게 미니 타입들을 이렇게 주로, 사실 대형종들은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그, 어, 거래가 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자꾸 그 이렇게, 에, 소형화 되고 있습니다. 소형화 되고 있습니다. 자, 예, 얘는 미니 카틀리아인데 얘가 좀 다른 것 같네요?
미니, 미니 카틀레야. 그럼.
예? 얘는, 아, 새로 등록하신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등록한, 등록한 유희, 어제 안 폈, 하지 안 폈다.
어, 아직 안 폈는데, 아직, 아, 이거는 육종하신 거랍니다. 아,
유희, 유희.
아, 유희랍니다. 유희. 놀 유자에다가 기쁠 희자. 자, 기쁘게 놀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죠? 유희. 자, 탱자, 탱자. 탱자, 탱자, 에스카라탱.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뭐, 가장, 가장 미니 카틀레야.
아, 얘네들은, 아, 이게 미니 카틀레아예요? 어, 예.
세르누아.
아, 우리 여기, 여기 사장님이, 아, 요즘 제가 석쿵이한테 가서도, 흥난원에서도, 아, 얘가 이제 살짝 질라 그러네. 예.
덴드로비움 스마일레.
예.
자, 스마일레 부작 해놓은 것들도 예쁘더라고. 어, 얘네들은 뭔데 부작이 지금, 음? 바이칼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그쪽 계통인가요?
아니 아니. 세이단 페다니아.
어, 어, 이거 많이 해놓으셨네? 예. 예, 좀 지나가겠습니다. 자, 얘는 호접 원종 같고. 어우, 저리 못 지나가네요?
아니 아니 지나가면 밀고 지나가면 그쪽으로 간다고?
아니요, 옆으로. 어. 아, 몇 분이 우리 미니 온시디움을 말씀하셨는데, 아, 미니 온시디움이 있네요. 아, 얘네들 제가, 예, 예.
그거 찍어 요거 요거 요거.
어, 야, 야, 요걸 찍으랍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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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요거. 자, 요걸 찍으랍니다.
아, 크, 크게 크게 앞 전, 전체 전체 뒤로 뒤로 더 나와야지.
예, 예. 자, 미니 타입입니다.
보이게 찍어야지.
자, 얘는 뭐예요? 입이 있고 아, 앙그르쿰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
가스트로칠러스,
아, 가스트로 칠러스. 어. 자, 저 뒤에 있는 어, 부작들. 아, 미니 타입으로.
덴드로비움, 발라툴룸, 오니소, 세팔루스,
예. 그냥 우리 사장님이 혼잣말로 막 하신, 이제, 아, 여기는 시원해서 아직까지도 바이칼라가 아직까지도 꽃이 있어요. 아, 이거 귀한 꽃이네. <laughs> 여기 포천이 상당히, 예, 추운 곳입니다. 자, 얘네들이 뼈다구.
덴, 덴, 덴드로 파리시, 세룰, 파리시, 파리시 세룰, 최고 비싼 거야.
야, 파리시랍니다. 파리시. 아, 예. 파리시 세롤. 아, 이게 우리 그 우리 화이님이, 예, 자랑했던 것 같습니다. 최고 비싼 거랍니다. 최고 비싼 거. 자, 여기 대성난원으로 오세요. 저는 안 가져갑니다. 비싼 건 저는, 아, 노. 저는 천만 원이 넘으면은 저는 취급을 안 합니다.
예, 어, 여기 앞에 네스트, 네스트, 덴드로비움 네스트,
아, 덴드로비움 얘가 네스트.
네스트,
아, 이 횡이 돌아가지고 얘가 춤추고 있네. 아, 얘도 어지럽겠다. 네스트, 덴드로비움 네스트. 아, 예. 제가 호접 그 유향종인 거 그거 같은데요?
원조, 원조, 호주 원조,
원종이 원종? 예, 호접 원종들. 자, 보십시오. 이게 호접 부작을 해놓으면은 이제 좀 첫 번째 잎하고 다음에 잎이 좀, 좀 쭉쭉 늘어나야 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거는.
덴드로비움 발라툴룸,
아, 덴드로비움 발라들룸이래.
향이 좋아요.
이야, 향이 좋습니다. 아, 야, 우리 또 사장님이 이렇게 자랑을 해주시니까 좋네.
이, 이,
어? 이렇게 자랑하시고 싶으신 게 진짜 평, 오, 야, 어이, 여기 밑에가 또 있네.
덴드로, 덴드로 이런 것도 아, 이거, 이거.
덴드로비움 얘가
아필름.
아필름이에요?
아필름.
아필름이 어, 우리 것 엊그저께 보냈는데 다르네요. 좀 색깔이.
아, 나 종류가.
예?
아노, 아노솜, 아필름, 아노솜도 있고, 아노솜, 아필름.
아, 아, 아필름이 색깔이 얘는 좀 핑크가 강하네요. 예?
아노솜, 아필름.
음.
제이산 피소니아.
아. 저거는 그냥 다 그냥 공이 하나에 저 열 개 천 원씩 파시는 거죠, 그죠? 예? 아, 예, 한 개에 만 원.
한 개에 만 원.
아, 공이? 예. <laughs> 자, 여기는 대형종 이제 하려고 이제 모주박 같습니다. 어, 여기, 여기, 여기도 있는데, 어, 얘가 오늘의 어찌됐든 하이라이트 같네. 일단은 화려하니까. 자, 펜지가 여러분들한테 갑니다. 자, 난의 펜지입니다. 자, 밀토니아. 어, 얘도, 어, 못 보던 꽃이에요. 예. 색깔이 보라색이, 꽃 중에 보라색이 쉽지 않습니다. 호접에서도 보라색을 그렇게 육종하려고 해도 안 되는데. 아, 얘는 뭡니까?
라웨시. 라웨시.
라웨시랍니다. 라웨시. 얘는, 아, 엔시크리아.
인시코리아.
아, 김기종 사장님네 엔시크리아가 출하가 돼가지고 제가 이제 가져왔는데, 김기종 사장님네.
누구요? 어, 그죠, 그죠. 우리, 우리가 배양해준 거.
아, 여기서 배양하셨답니다. 근데 아직 품종명이, 명명이 아직 안 됐다고. 오, 얘가 카틀리아가, 얘가 아밀레?
아틀리아 뭐죠?
모주랍니다, 모제.
웨딩, 웨딩, 크리스마스, 화이트 웨딩, 웨딩 드레스.
아, 얘가 화이트 웨딩 드레스. 예.
에피, 에피.
자, 얘는 에피는 이렇게들 보셨고, 얘는
음, 어, 저, 저, 뭐야. 덴드로비움.
덴드로비움. 예, 여기까지. 아, 여기가 좋은 게 많습니다. 카틀리아도 있고, 여러분들 여기 한번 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동갈비 먹고, 이동갈비 엔시클리어.
인시코리아.
자, 엔시클리어가, 아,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엔시클리어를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아, 꽃이 너무 예쁘네요.
우크리아나, 카틀레 우크리아나.
음, 예. 예, 카틀리아 워크리아나는 향이 좋습니다. 워크리아나. 아,
이게, 이게 평택, 이거, 이거, 이거 배양해준 거죠.
얘는, 예. 아, 이게, 이게, 아, 아, 제가,
이게, 여기서 나간 거야, 모두가. 사, 이름이 삼이오.
예,
엔씨, 엔씨, 아, 엔씨 오이오.
엔씨 크리어 오이오인데 이게 지금 저희 집에서도 한두 송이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아, 아, 여기는 지금 그 발브가 이렇게 작은데, 예, 발브가, 예, one bulb인데 거기는 벌써 one two two 해가지고 물건이, 예, 어, 얘, 얘는요, 얘는 오돈토예요, 온시예요?
어, 코디게라, 코디게라.
포디게라요?
아, 요, 여기 코디게라.
아, 이게 코디게라. 아, 얘 코디게락 원종입니다. 코디게락 원종. 자, 원종은 배양실을 와야 볼 수 있습니다. 자, 얘는,
코디게라, 코디게라.
예, 얘도 코디베락이에요. 예. 자, 얘는 아직 꽃이 안 보여주네요.
저 걸려있는 거 있잖아요.
어디요?
저 걸려있는 게 쭉, 쭉, 쭉.
아, 예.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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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어. <laughs> 그렇게 안 됩니다. 가, 예, 사장님 더 오셔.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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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laughs> 벌 게 없긴요.
덴드로 미약해.
예.
예, 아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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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덴드로 미약해.
어. 아, 요거, 요거, 이거 찍고. 그래도 크리스, 예, 크리스탁삼, 트리스토삼도, 예.
그리, 그리소 탁성.
옛날에는 재배하시는 분이 계셨었는데 자꾸, 어, 예. 그래서 귀한 품종입니다. 크리스톡삼이. 얘는 희백기인가요?
아니, 아니, 미약해, 미약해.
미야끼요?
자, 예.
아, 어, 아, 얘는 잎성이 그, 어, 희백기보다는 잎성이 크네요, 훨씬.
미약해. 큰 거요.
예, 예, 덴드로비움 미야키.
덴드로비움 미약해.
아, 좋습니다. 자, 우리 마니아분들, 저도 오늘 포천 기술센터 교육 왔다가 여기는 더 촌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한 시간을 와야 돼요. 얘는, 얘가 향천이에요?
향천. 예.
오, 얘가 향천이. 오, 향천이 좋네.
판타스티크.
요즘 그 향천이 왜 요즘 재배들을 많이 안 하시죠?
안 하지, 인기 없어가지고 다 그만뒀지.
예?
인기 없어가지고 다 그만뒀지.
아, 인기가, 예, 라디에탄 얘는 아침에, 예, 아침에 향기가 좋았고, 예.
라디에타. 음, 솔직히 볼거 없고.
사실은 굴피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설명드리고도 싶은데, 예. 아, 주격 석곡도 어떻게, 예, 한코키.
한토키. 이거는 어그리 같음.
자, 얘는
덴드로 어그리 같음.
어그리가툼 덴드로비움 어그리가툼. 예.
유튜브 구독자가 몇 명인데요?
유튜브 구독자가요?
뭐, 한, 평균 백 명 넘은 거 다녀.
뭐 오천 명인데.
그러니까,
예. 아, 이거 한번 올리면 그래도 만 명 금방 넘어가죠.
이, 이, 이거는 이제,
이렇게 귀한 거. 아, 얘가 지금 하루 욕구이 걔인가요?
등록한 거예요.
예, 등록은 얘가 남바가 몇 번이에요?
고인의 시적국,
아, 고인은 시집고 제가 받았던 거랑 얘가 비슷한 건가요? 아니면은
바로 옆구리 다르지.
아, 하루 욕구야랑 다르고?
고인의 시적국 가라. 그 돈 좀 등록한 거죠.
아, 아. 여기서도 품종 등록을 여러 품종을 어, 하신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등록하고 이런 과정들이 이 비용이 발생하고 시간이 소요되고 그러지만은 꾸준히, 아, 이게 덴드로비움.
그 그래, 이거 이건데.
자, 아, 이거 굴피들 똥꼬, 어, 아노소모래입니다.
안 와서,
아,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은 제가 주소 올려드릴 테니까 이리 한번 오십시오.
유턴이,
자, 밀토니아. 내가 이거 밀토니아 몇 개 오늘 가지고 가겠습니다. 아, 밀토니아. 밀토니아가 아, 있습니다. 아, 얘, 얘가, 예, 꽃이 잘 보이네, 얘는. 어, 얘가 아노?
안 와서 뭐,
아나소몸. 아,
나가, 나가 저리 건너가야지.
아,
그 바꿔라, 바꿔라, 바꿔, 바꿔.
아, 저쪽에, 저쪽에, 예, 행긴, 행긴들이 여기 많네요.
그런 게 많이 그런
행잉들. 자, 거리분들. 어떻게 가운데로만 갈까요?
어, 가운데 가고.
예. 하이스바, 여기는 따로 영상을 한번 찍으십시다. 자, 오늘은 일 탄으로 어, 너무 길어지니까 마치고 행긴을 하러 따로 하나 찍겠습니다.
음, 나가면 찍어.
네, 우리 사장님 얼른 빨리 끝내자고 그러는데 그럴 수는 없습니다. 여기 포천까지 왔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